자, 이번 영상에서는 또 소환건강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소환건강 한지 얼마 안 됐죠? 근데 소환권이 또 이렇게 많이 모였어요. 요즘 소환권을 정말 많이 지급해주기 때문에 소환권이 정말 금방금방 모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소환권이 84개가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영웅패 도전 소환권이랑 영웅클래스 도전 소환권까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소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것들 소환하기 전에 일단 교환소에서 빵빵파워 코인 요걸로도 이제 소환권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요것부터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황금빛 좀, 아, 일단 투혼이 좀 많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투혼도 많이 나와줘야 좋은데, 자, 영웅패 도전 소환권까지 지금 바로 갈게요. 제발! 아, 역시나. 아니, 영웅패 도전 소환권 이건 진짜 안 나오더라고요. 바로 그냥 가겠습니다. 영웅클래스는 영웅패 도전 소환권 가자. 아, 진짜 여기서 <laughs> 영웅클래스는 영웅패 하나라도 좀 나오면 좋은데. 일단 한번 봅시다. 자, 영웅패 영웅클래스 제발! 아, 진짜 더럽게 안 나온다. 자, 영웅패 바로 도전하겠습니다. 아, 씨. 자, 다 꽝이고요. 일반 소환권에서라도 좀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일단 빠르게 빠르게 가보도록 할게요. 자, 골드 소환권은 원래 잘 안 나오기 때문에 골드 소환권부터 까둡시다. 자, 골드 소환권 13개 있거든요. 한 여기서 두 번 정도 파란 것을 볼 것 같은데. 잠깐만. 지금 5번 했는데 한 번도 안 보였고요. 6번. 아, 한 번 나왔다. 아, 7번, 8번, 9번, 10번, 11번, 12번. 야, 한 번 나왔네, 한 번. 골드 소환권 워낙 안 나옵니다. 자, 또 골드 소환권입니다. 8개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제발! 아, 여덟, 그래도 두 개 나왔네. 자, 일단 전부 다 희귀만 나와줬고, 자, 찬란한 투혼 11회 골드 소환권인데, 투혼 개수는 사실 별로 없거든요. 아, 여기서, 근데 투혼은 좀 잘 나오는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제발, 와, 일단 황금빛. 자, 고대 한 번만, 고대! 아, 영웅, 영웅! 아, 역시나 컬렉이라도 좀 나오지. 자, 황금빛 좋습니다. 투혼이 의외로 좀 골드 소환권에서 나오네요, 그래도. 자, 영웅! 아, 영웅 어떻게 나오는지 너무 궁금하다. 왜냐면은 제가 이제 투혼을 영웅 뽑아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영웅 이펙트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거든요. 영웅 한번 보고 싶은데.
자, 꽝이고요. 일단 그래도 두 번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쿠폰 소환권, 요거 4번 가보도록 할게요. 쿠폰에서 그래도 고대 뜨시는 분들 종종 계시는데 저는 없습니다. 저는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결속으로도 총 소환권 23장을 받았거든요. 결속에서도 고대 뜬다고 하는데, 저는 또 안 떠가지고 일단 영웅이라도 진짜 한번 가자. 영웅 한번 떠줘야 되는데. 자연사 영웅 안 본지 너무 오래됐다. 아니 근데 소환권 이렇게 많으면은 영웅 하나 정도는 떠줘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다 공짜 소환권이긴 하지만 근데 영웅 한 번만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발 가자. 자, 5번 남았어요. 저 2번. 더럽게 안 뜨네. 자, 그 다음에 결속 11에 3번 남았습니다. 자, 그래도 투혼이, 투혼 영웅 진짜 하나 갖고 싶다. 자, 벨트리온 하나 있긴 한데 벨트리온 옵션이 너무 구리거든요. 그래서 다른 영웅 좀 갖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와! 와, 영웅 나왔다. 야, 영웅 나왔네요. 그래도 요 정도면 만족합니다. 근데 깔 때부터가 조금 이펙트가 다르네. 깔 때부터 뭔가 이펙트가 달라가지고 영웅인가 했는데 또 영웅이 딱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은 만족해요. 일단 영웅이 제가 벨트리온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 정도면 너무 만족합니다. 그래, 깔 때부터 이 이펙트가 좀 다르다. 자, 저거는 제가 이따 교환해주도록 하고 일단 이어서 나머지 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욕심이긴 하지만 근데 투혼 영웅 나온 것만으로도 너무 만족한데 영웅 하나 더 나왔으면 좋겠네. 근데 이왕이면은 펫이 컬렉션을 많이 올려주거든요. 그래서 펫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펫. 그런 거 없고. 클래스 12번. 그래, 빨간 석상 3개만 보자. 잠깐만요, 2개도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설마 하나도 안 나오나? 야, 설마 마지막! 야, 한 번도 안 나왔죠? 아니, 골드 소환권보다 더 안 나오는데? 그리고 찬란한 투혼 소환권. 여기서 고대는 안 나오겠지? 자, 황금빛! 없습니다. 황금빛! 없죠? 자, 마지막 한 번입니다. 에이, 네, 황금빛 없습니다. 자, 신비로운 소환권 고급 이상만 나오는데 세 번 중에 제발 무지개. 오, 하나 나왔다. 자, 가자! 영웅 안 나오네. 오늘 일단 펫이랑 클래스에서는 영웅 하나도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에이, 자, 꽝이고요. 여기서 이제 합성을 해줘야 되죠. 먼저 클래스부터 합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멀 합성은 그냥 빠르게 스킵해주도록 하고, 자, 고급 등급 합성 여기서도 좀 많이 나와줘야 되죠. 근데 하나, 하나, 어? 두 개? 세 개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 세 개씩 나와줘야 되는데, 아, 이거 너무 안 나오는데? 일단은 고급 합성 꽝이고요. 총 4번밖에 도전을 못하네요. 일단 펫부터 다시 노멀 합성 갑시다. 자, 희귀 좀 많이 좀 나와주라. 희귀가, 오, 3개 좋아요. 3개 이상만 나오자. 자, 또 3개 나왔고요. 하나. 오, 개꿀. 아, 2개. 1개. 하나 더! 아, 아쉽습니다. 자, 일단은 클래스부터 합성 가보도록 할게요. 4번밖에 도전 못하지만 가봅시다. 그냥 빠르게. 아, 그래도 일단 하나 나왔습니다. 4개 중에 하나면은 그래도 굉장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4개 중에 하나 나왔고요. 델라 나왔네요. 오, 그리고 컬렉도 나왔어요. 자, PVP 방어력, 방어관동 좋습니다. 근데 델라는 이미 있어가지고 그래도 한 번은 돌릴게요. 한 번은 돌려서 다른 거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똑같은 거 아니냐? 똑같은 거 나올 수 있나? 아키레오스. 아, 근데 또 중복이어가지고 네, 일단 확정 눌러주도록 하고요. 그래요. 고대 한 걸음 다가갔다고 생각합시다. 근데 펫이 컬렉이 잘 나와줘야 돼요. 펫이 컬렉이 능력치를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아, 펫이 좀 잘 나와야 되는데 일단 7번입니다. 아, 근데 왠지 하나도 안 나올 것 같아. 가자! 아, 하나 나왔다. 자, 일단 프로케 하나 나왔습니다. 하나만 더 갔으면 좋겠는데. 아, 하나밖에 안 나왔습니다. 자, 안 나올 것 같지만, 아이, 그럼 그렇지. 한 번 더? 오! 안 나올 것 같은데? 오! 좋아요! 자, 총 2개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은 만족합니다. 자, 일단 2개 다 컬렉션이거든요. 프로케를 보시면은 원거리 치명타 확률에다가 총명, 원거리 공격력 5까지. 야, 이거 좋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확정 눌러줘야 되고, 원거리 치명타 확률 3, 그리고 총명 1에다가 원거리 공격력 5. 너무 좋습니다. 자, 쿠르카 얘는 보면은 HP, 오, 스킬 피해 증폭 있네요. 그러면은 바로 확정. 야, 패션 진짜 잘 나왔습니다. HP 200에다가 스킬 피해 증폭 5%까지 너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예티인데, 예티 옵션이 기공 7이랑 스킬 피해 증폭 3.5%? 저한테 가장 좋은 건데요? 왜냐면은 제가 또 공격력이 미쳤잖아요. 오히려 제 입장에서는 타우록스보다 좋아요. 타우록스는 기공 7이랑 공격내성 2.1. 근데 저는 스킬 피해 증폭이 더 좋기 때문에 저한테 가장 좋은 예티가 나왔습니다. 아, 그린데이모스가 저한테 좀 더 좋긴 하네요. 왜냐면은 무기 공격력 더 많은 공격력을 올려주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그린데이모스가 좀 더 좋긴 한데, 왜냐면 저는 공격력에 미친놈이니까. 그렇지만 예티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예티 그냥 바로 확정 눌러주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예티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TP 증폭 5%까지, PV 공격력 2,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벨트리온이 있었는데 이 옵션이 너무 구려가지고 그냥 원거리 공격 5짜리 끼고 있었거든요. 근데 예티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207 스증 3.5% 그리고 스킬까지 자, 바로 장착해주도록 할게요. 자, 일괄 성장도 해주고, 근데 골드 엄청 많이 드네. 자, 컬렉션 방어력 1, 땅 추가 피해 1, PV 공격력 1. 자, 이렇게 올라갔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것들은 전부 다 예티에 추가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발톱에 때만큼 올라가네. 골드만 겁나 많이 드네요. 자, 이렇게 등록해주고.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런 식으로 소환을 해보았는데요. 뭐 자연산 영웅 요런 것들은 많이 뜨지 않았지만 투혼에서 이제 자연산 영웅이 예티가 떠줬죠. 그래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공격력 옵션 예티가 나와줬고요. 또 컬렉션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제 펫 합성에서도 합성이 잘 돼가지고 이제 영웅펫 두 마리를 얻었죠. 근데 또 컬렉션을 굉장히 많이 올려주는 영웅펫 두 마리를 얻었기 때문에 오늘 능력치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웅펫이 아직 많이 남았네요. <laughs> 영웅펫 그래도 반 정도 한 것 같고요. 앞으로도 뽑기 해가지고 더 많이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대 스킬 사용 안 했을 때 공격력 671을 찍었고요. 고대 스킬을 사용한다 그러면 공격력 691이 되죠. 스펙업 어마어마하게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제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으로 하시면 앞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쿠폰 아이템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후원 등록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현재 쌩무과금 육성하고 있는데 쌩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더욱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